수면신경과학자 매튜 워커 교수는 말합니다. 잠은 뇌가 재부팅되고 몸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가장 위대한 치료 과정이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이 소중한 치유 시간을 스스로 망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자주 잊곤 하죠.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몸이 무겁고 머리가 멍한 날, 혹시 당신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젯밤 분명 7시간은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렇게 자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은 이유, 단순히 수면 시간 때문만은 아닙니다. 문제는 얼마나 잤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잤느냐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면을 에너지 충전 시간쯤으로 여기며 피곤하면 자면 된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수면은 우리 몸과 뇌를 정비하는 고도의 생물학적 회복 시간입니다. 이때 호르몬이 조절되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며 기억과 감정도 정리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수면 시간이 겉으로는 조용히 지나가지만 속에서는 엉망진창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은 더 중요해집니다. 예전엔 한숨 자고 나면 개운했는데 요즘은 깊은 잠에 드는 것도 어렵고 밤중에 자꾸 깨는 일이 반복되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기기엔 이 수면 문제는 당신의 건강 전체를 흔드는 핵심 열쇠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수면의 진실을 다룹니다. 왜 자도 피곤한지, 몸이 보내는 수면 이상 신호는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잘 자는 사람들의 습관까지. 당신의 하루는 어젯밤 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좋은 수면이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최고의 건강보험이니까요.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제는 일찍 자서 7시간이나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더 피곤하더라고요. 이 말 누구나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충분히 잤는데 왜 개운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수면의 양에만 집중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질입니다. 즉, 얼마나 오래 잤느냐보다 얼마나 깊이 잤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 이유는 바로 수면의 단계에 있습니다. 수면은 얕은 잠인 비렘 수면과 깊은 회복이 일어나는 렘 수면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이 중에서도 깊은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충분히 이뤄져야 우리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깊은 수면의 비율이 줄어듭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깊은 잠이 전체 수면의 10% 이하로 줄어들기도 하죠. 그래서 아무리 오래 자도 마치 깊은 휴식을 건너뛴 느낌이 드는 겁니다. 사례 하나 들어볼게요. 한 70대 여성은 매일 밤 6시간 이상은 꼭 잤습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피곤했고 오후엔 자주 졸렸다고 해요. 수면 검사를 받아보니 그녀는 자는 동안 10분에 한 번씩 잠에서 살짝 깨어나는 각성 반응이 있었고 렘 수면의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낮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자는 줄 알았지만 사실 제대로 못 자고 있었다는 걸 그때 처음 알게 됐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얕은 수면 상태에서 자주 깨는 것입니다. 새벽 3시, 4시쯤 꼭 눈이 떠지는 분들 많죠? 이건 대부분 스트레스, 호르몬 변화, 혹은 수면 환경의 문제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밤중에 잦은 소변, 주변 소음, 불안한 마음, 베개 불편함 등 작은 요소들이 수면의 질을 갉아먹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숨을 쉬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자는 동안 반복적으로 숨이 끊기고 다시 이어지면서 뇌와 몸이 자꾸 깨는 상태죠. 이 경우엔 본인은 깊이 잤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수면이 조각조각 끊겨 있었던 겁니다. 수면 무호흡은 특히 중년 이후 남성, 비만, 코골이 있는 사람에게 많습니다. 그래서 자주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아침마다 두통이 오고 이게 다 자면서 회복되지 못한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로만 유발하는 게 아닙니다. 면역력 저하, 고혈압, 당뇨, 심장병, 심지어 치매 위험 증가까지 이어집니다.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정비되고 재정렬되는 시간이니까요. 따라서 자는 시간만 확보하면 된다는 생각은 이제 버려야 합니다. 중요한 건 수면의 깊이, 연속성, 수면 중 몸의 반응입니다. 혹시 당신은 요즘 어떤 잠을 자고 계신가요? 단순히 눈만 감고 누워있는 건 아닌가요? 수면의 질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몸은 조용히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신호가 너무 일상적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증상 중에 당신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조심스럽게 살펴보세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수면 위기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첫째, 새벽 3시에서 4시에 자주 깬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자다가 꼭 새벽 3시에서 4시에 눈이 떠진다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몸은 수면 중에도 일정한 호르몬 리듬 코르티솔, 멜라토닌을 따라 움직이는데 스트레스나 불안이 누적되면 새벽 시간대 코르티솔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하면서 몸을 깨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간 기능 저하, 저혈당, 카페인 섭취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몸은 깊은 잠에 들어갈 기회조차 제대로 갖지 못하게 되죠. 둘째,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마르고 머리가 아프다. 깊게 자고 일어난 아침인데도 입이 바싹 마르고 머리가 띵하다면 가장 먼저 의심해봐야 할 것은 수면 중 입호흡 또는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코골이가 심하거나 비강이 좁은 사람은 자는 동안 입으로 호흡을 하게 되면서 산소 공급 부족으로 인해 뇌가 저산소 상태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뇌는 잠을 자꾸 끊고 깨어나는 반응을 보이고 그 결과 숙면은 무너지며 피로가 계속됩니다. 셋째, 수면 중에 자주 꿈을 꾼다. 꿈을 자주 꾼다는 건 꼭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매번 생생한 꿈을 꾸고 아침에 피곤하다면 그건 수면이 깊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꿈은 주로 렘수면 단계에서 나타나는데 이 단계가 지나치게 많거나 균형이 깨지면 몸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게 되죠. 자주 꿈을 꾸는 것이 오히려 불안정한 수면의 결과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넷째, 밤에 소변 때문에 자주 깬다. 야간에 2번 이상 화장실에 가야 하는 경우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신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야간 빈뇨증일 수 있으며 항이뇨 호르몬의 기능 저하, 전립선 문제, 당뇨, 수면 무호흡 등과 관련이 깊습니다. 자주 소변 때문에 깨는 수면은 회복 중인 몸을 자꾸 깨우는 방해자가 됩니다. 다섯째, 낮에 졸리고 집중이 안 된다. 밤에 잔 것 같은데 낮에 계속 졸리고 멍하다면 밤사이 깊은 수면이 부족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증상이 장기화되면 인지력 저하, 감정 불안정, 우울감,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한 졸림이 아닌 몸과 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여섯째, 누우면 금방 잠들지만 금방 깬다. 이건 많은 중년층이 겪는 문제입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몸은 피곤해서 금세 잠들지만 체온 변화, 호르몬 불균형, 얕은 수면 상태 때문에 한두 시간 만에 다시 깨어버리는 현상. 이런 수면은 쉬었다는 느낌은커녕 오히려 더 지치게 만듭니다.
이처럼 몸은 수면의 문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그냥 나이 들어서 그래, 요즘 좀 피곤해서 그래 하며 그 신호를 지나쳐버리죠. 하지만 수면의 질이 무너지면 건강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몸이 보내는 이 미묘한 신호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잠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시간이지만 모두가 제대로 된 수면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잘 자는 사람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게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식을 조금 다르게 선택할 뿐이죠. 이제부터 소개할 내용은 잠을 부르는 생활의 기술, 즉 작지만 강력한 수면 루틴들입니다. 첫째, 잠들기 전 몸과 마음의 속도를 줄이는 습관을 가진다. 잘 자는 사람들은 자기 전 1시간을 아주 조심스럽게 보냅니다. 휴대폰을 멀리하고 밝은 조명을 줄이며 조용한 음악이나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자연스럽게 하루의 끝을 몸에 알려줍니다. 이 시간을 수면 유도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이때 뇌파는 점점 느려지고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의 분비도 활발해지죠. 불 꺼진 방에서 갑자기 누워 잠들기를 기대하는 건 시동도 안 건 차가 곧바로 달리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과 습관을 피한다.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나 녹차, 초콜릿은 대부분 사람들이 알면서도 무심코 저녁에 섭취하곤 하죠. 하지만 카페인은 체내에서 6시간에서 8시간까지도 작용합니다. 낮잠 대용으로 마시는 오후 4시 커피가 당신의 밤잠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잠자기 직전의 과식은 위를 쉬지 못하게 해 몸 전체가 깨어있는 상태로 만들죠. 소화가 덜 된 상태에서 눕게 되면 속쓰림, 트림, 가슴 답답함으로 인해 자주 깨는 일이 많아집니다. 따뜻한 우유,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 트립토판이 들어간 견과류 정도는 잠자기 전에 가볍게 섭취해도 괜찮습니다. 셋째, 잠을 부르는 움직임과 정리 루틴이 있다. 잘 자는 사람들은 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합니다. 특히 목, 어깨, 허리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은 긴장을 풀고 뇌에 이제 쉬자는 신호를 보냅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며 하는 호흡 명상은 심박수를 안정시켜 뇌파를 낮추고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조용한 방에서 천천히 숨을 쉬고 근육을 느끼고 몸을 인식하는 시간. 그게 바로 좋은 잠을 부르는 준비입니다. 넷째, 침실을 자기 위한 공간으로 만든다. 침실은 자는 곳이지 TV 보는 곳도 아니고 스마트폰 하는 공간도 아닙니다. 잘 자는 사람들은 침실을 오직 잠과 휴식의 공간으로 구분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긴장이 풀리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핵심이죠. 조명은 낮추고 전자기기는 멀리하며 이불과 베개는 자신의 체형과 기온에 맞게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 땀을 차게 만드는 이불은 수면을 방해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능한 한 규칙적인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도 수면 리듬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낮잠도 기술이다. 낮잠은 피곤할 때 잠시 쉬는 방식이지만 잘 자는 사람들은 이 낮잠에도 나름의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낮잠 시간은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 길이는 20분 이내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자게 되면 뇌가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려 하다가 중간에 깨면서 오히려 더 피곤해질 수 있어요. 짧지만 집중력과 기억력을 회복시켜주는 이 황금 낮잠을 잘 활용하는 것도 숙면의 비결입니다. 여섯째, 불면을 억지로 이기려 하지 않는다. 잠이 안 오는 밤 뒤척이며 왜 잠이 안 오지? 라고 생각하다 보면 오히려 더 깨어나게 됩니다. 잘 자는 사람들은 억지로 잠을 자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잠이 안 오면 잠시 일어나 조용히 책을 읽거나 조명을 낮춘 상태로 가볍게 움직이며 다시 졸림을 유도합니다. 잠은 강제로 끌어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찾아오도록 공간과 리듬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잠을 잘 자는 사람들은 하루의 끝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하루를 잘 정리하고 몸과 마음을 수면에 초대하는 자신만의 루틴을 갖고 있는 거죠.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루틴을 실천해도 이미 수면의 질이 떨어진 분들이 어떻게 수면을 회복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수면의 질이 회복되면 당신의 내일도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불면증이 일상이 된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수면은 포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의식적으로 회복하려는 노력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첫째, 수면을 회복하는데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는다. 많은 분들이 수면 장애나 수면무호흡증이 있음에도 병원을 찾거나 기기를 사용하는 데 망설입니다. 특히 보조기기나 수면 보조약에 대한 거부감이 크죠. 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오히려 수면을 회복하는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면무호흡증 진단을 받은 경우 CPAP 양압기 장비를 통해 수면 중 기도를 안정시켜 깊은 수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많은 사용자들이 수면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또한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는 일시적인 수면 유도제 사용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습관화되지 않도록 짧은 기간 내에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낮의 생활 습관이 밤의 잠을 결정한다. 잠은 하루 전체의 생활 리듬 속에서 결정됩니다. 즉, 아침부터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밤의 수면을 좌우하죠. 햇빛을 제대로 쐬지 않고 실내에서만 조용히 있는 생활을 반복하면 멜라토닌 생성이 억제되고 수면 리듬이 깨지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하루 20분 이상 햇빛을 받으며 산책하거나 간단한 집안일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후 늦게 낮잠을 오래 자거나 저녁에 격한 운동을 하는 습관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합니다. 낮엔 활발하게, 밤엔 천천히, 이 리듬이 핵심입니다. 셋째, 수면일지를 써보자. 잘 자는 사람들은 자신의 수면 패턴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 잠들고 몇 시에 깨는지, 잠을 방해하는 요인이 무엇인지 기록을 해보면 의외로 많은 걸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신 날은 유독 잠이 늦게 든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은 악몽을 꾼다. TV를 보며 잔 날은 자주 깬다 등 습관과 수면의 질 사이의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몇 줄만 써도 좋습니다. 잠에 대한 관심과 관찰이 수면 회복의 출발점이 되니까요. 넷째, 수면 클리닉을 방문해보자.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가 아닌 수면무호흡, 하지불안증후군, 렘수면 행동장애 등 의학적 문제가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땐 혼자서 해결하려고 애쓰지 말고 전문 수면 클리닉에서 수면 다원 검사 폴리솜노그래피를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 뇌파, 호흡, 근육 움직임, 심박수 등 잠자는 동안 몸의 반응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고 그 결과에 따라 정확한 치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후에는 수면이 곧 건강의 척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전문적 도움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가족과의 이해와 배려도 수면의 질을 높인다. 수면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닐 때도 많습니다.
배우자의 코골이, 늦게 자는 자녀의 생활 패턴, 혹은 늦은 시간 TV 소리 등은 모두 나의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수면 패턴을 존중하고 가족 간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령 늦게 자는 가족은 조명을 최소화하고 TV는 이어폰을 사용하는 등 작은 실천이 가정 전체의 수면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면은 단순히 밤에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의 결과가 밤이 되면 수면의 질로 드러나는 것이죠. 지금까지 소개한 방법들을 한 번에 다 실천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하나라도 꾸준히 내 몸에 맞게 적용해 보세요. 당신의 잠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며 느꼈던 감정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이 하루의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작은 관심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행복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